인트로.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최신 폴더블 스마트폰 대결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샤오미 믹스 폴드 4와 삼성 갤럭시 폴드 6SE입니다. 각각 중국과 한국을 대표하는 폴더블 폰인데요. 과연 어떤 폰이 최고의 폴더블로 자리 잡을지 함께 비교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1. 디자인. 첫 번째로 디자인을 보겠습니다. 샤오미 믹스 폴드 4는 무게 226g으로 가볍고 두께도 접었을 때 9.5, 펼쳤을 때 4.6로 매우 슬림합니다. 이 폰은 현재 약 8,999위안 약 1,237달러부터 시작합니다. 반면 갤럭시 폴드 6 SE는 무게가 약간 더 나가지만 내구성이 강화된 디자인에 IPX8 방수 기능을 갖춰 안정성을 중시하는 사용자를 위한 좋은 선택입니다. 갤럭시 폴드 6 SE는 기본 모델 기준으로 약 1,600달러부터 시작합니다. 승자 내구성을 중시하면 갤럭시 폴드 6 SE, 휴대성과 가성비는 믹스 폴드 4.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를 비교해보겠습니다. 샤오미 믹스 폴드 4의 메인 디스플레이는 7.98인치 4K 해상도로 120Hz 주사율과 3000니트 밝기를 제공합니다. 갤럭시 폴드 6 SE의 메인 디스플레이는 7.6인치 AMOLED 패널로 색감과 내구성이 강점입니다. 갤럭시 디스플레이는 높은 해상도와 보호층이 더해져 일관된 품질을 제공합니다. 승자 밝기와 시청감은 믹스 폴드 4, 견고함은 갤럭시 폴드 6 SE. 3. 성능과 소프트웨어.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두 폰 모두 스냅드래곤 8 젠 3 프로세서를 탑재해 빠릅니다. 샤오미 믹스 폴드 4는 최대 16GB RAM과 1TB 저장 옵션을 제공하며 샤오미의 하이퍼OS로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갤럭시 폴드 6 SE는 삼성의 원 UI와 S펜 지원으로 생산성 면에서 강점을 가지며 가격은 조금 더 높지만 다양한 삼성 서비스와 연결성이 뛰어납니다. 승자 멀티태스킹과 가성비를 중시하면 믹스 폴드 4, 생산성과 삼성 생태계는 갤럭시 폴드 6 SE. 4. 카메라. 카메라도 중요한 요소죠. 믹스 폴드 4는 LEICA와 협력한 카메라로 50MP 메인 카메라와 500 광학줌, 망원 카메라가 강력한 사진 성능을 제공합니다. 갤럭시 폴드 6 SE는 안정적인 사진 품질을 제공하며 특히 삼성의 소프트웨어 최적화로 다양한 환경에서도 우수한 성능을 보입니다. 승자 고화질 줌은 믹스 폴드 4, 소프트웨어 안정성은 갤럭시 폴드 6 SE. 5. 배터리와 충전 속도. 마지막으로 배터리를 보겠습니다. 샤오미 믹스 폴드 4는 5100mAh 배터리와 67W 유선 및 50W 무선 충전을 지원해 빠른 충전을 자랑합니다. 갤럭시 폴드 6 SE는 4400mAh 배터리에 25W 무선 충전을 지원해 충전 속도에서는 다소 아쉬움이 있지만 삼성의 안정성을 선호하는 분들에게는 여전히 훌륭한 옵션입니다. 승자 긴 배터리 시간과 빠른 충전을 원한다면 믹스 폴드 4. 결론. 자, 오늘 샤오미 믹스 폴드 4와 삼성 갤럭시 폴드 6 SE를 비교해봤습니다. 믹스 폴드 4는 가벼운 무게와 빠른 충전 그리고 가성비를 원하시는 분들께 이상적인 선택이고, 갤럭시 폴드 6 SE는 삼성의 안정성과 다양한 생산성 기능을 선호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여러분의 선택은 무엇인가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